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KB금융지주 50만원, 현대자동차 100만원이 넘어설 때까지 함께할 투자자의 모임. 향후 세계 주식시장이 2020년 3월의 유동성 장세에 이어 또 한 번의 새로운 큰 장을 만들 경우 추세적인 상승세로 전환될 수 있다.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상승 시도가 2022년 10월 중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고 현재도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 2022년 10월 이후 제법 긴 시간이 흘렀음에도 아직도 큰 장을 만들어내는 준비 과정은 제대로 완성하지 못한 상태에 놓여 있다. 물가를 제대로 잡아내면서 준비 과정을 완성해야만 하는 이중고 때문인데 그럼에도 각고의 노력 끝에 제대로 된 틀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다. 여기에서 틀은 전체 지수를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상승 구도를 의미하고 상승 구도는 자동차와 금융주이다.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 중심의 상승 구도를 대신하기 위하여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상승 구도는 2020년 유동성 장세에서 구축된 바 있다. 이런 구축된 상승 구도는 물가 문제로 인하여 무너졌지만 다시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 내려고 할 경우 복구해야만 한다. 무너진 상승 구도를 복구하려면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종목이 2021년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것이 필요하다. 세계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와 미국의 대형 금융주가 2021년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야만 하는 것이다. 향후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처음으로 드러낸 2022년 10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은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추세적 하락세로 전환된 나스닥 시장은 1단계 하락 과정에서 멈추고 현재는 다시 최고점 근처에 바짝 접근하고 있다. 나스닥 시장이 역사적인 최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여도 기술주의 상승 구도가 다시 본격 가동되는 것은 아니다. 나스닥 시장은 쌍봉 형태의 고점을 형성하고 난 후 잠재된 하락 압력으로 큰 폭으로 밀려나고 이후 최소 수년에 걸쳐 박스권에 머물 가능성이 높다. 2022년 10월 이후 나타나고 있는 나스닥 시장의 재상승의 과정이 쌍봉 형태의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 대하여는 다음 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다. 오래전부터 기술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집단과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집단은 동일한 집단에 속한다고 한 바 있다.
새로운 상승구도가 본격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기술주의 상승구도는 반대로 힘을 잃고 점차 소멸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것이다. 2022년 10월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난 후 현재까지 17개월로 접어 들어가고 있다. 2022년 10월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낼 적의 1단계 상승 과정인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데 23개월에 준할 정도로 긴 시간을 필요로 할 것이라 하였다. 물가 수준을 제대로 잡아내면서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아주 더딘 행보로 준비 과정을 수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물가 수준은 최근 다시 3.1%로 떨어진 상태이고 새로운 상승구도 또한 모습을 갖추어 나아가고 있다. 도요타 자동차는 2021년 최고점을 큰 폭으로 넘어선 상태에서 자동차 관련주의 상승구도를 본격 가동시킬 준비를 갖추고 있다. 세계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미국의 JP 모간 체이스 또한 2021년 최고점을 살짝 넘어서는 위치까지 접근한 상태다. 현재의 위치에서 작은 추가 상승폭만 발생하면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낼 수 있고 상승 구도를 가동할 준비를 갖추게 된다. 그리고 세계 주식시장이 새로운 큰 장을 만들려는 모습을 제대로 갖추어 나아가자 우리 시장에서도 이에 맞추어 나아가려는 행보가 나타나고 있다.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서 보면 우리 시장은 종속변수에 속하여 우리 시장 내부의 움직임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 세계 주식시장에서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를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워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면 우리 시장에서도 동일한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도요타 자동차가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갈 경우 외국인 투자자들은 같은 흐름에 속한 현대자동차와 폭스바겐을 매수하게 될 것이다. 또한 미국의 대형금융주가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갈 경우 일본의 미쓰비시 파이낸셜 그룹과 KB금융지주 등을 매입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최근 이들 종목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크게 늘어나면서 상대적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세계 주식시장의 이런 변화 조짐으로 인한 것이다. 여기에 뒤늦게 우리 기관 가운데 앞선 행보를 보여줄 수 있는 집단들이 가세할 경우 이들 종목군은 점차 세를 확산시키게 될 것이다. 현재 세계 주식시장은 자동차 관련주는 언제든 가동시킬 수 있는 준비를 갖춘 상태에 있고 금융주는 아직 그런 준비를 갖추지 못한 상태다. 이들 상승구도가 본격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2020년 3월에 이어 세계 주식시장은 또 한 번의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선 것이 된다. 그리고 향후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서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미국을 제외하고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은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전환한 것이 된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섰다는 자신감을 가지려면 시장 흐름에 어떤 신호가 나타나야만 하는 것인가 하는 점이다. 과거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은 대부분 나스닥 시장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웠고 큰 장의 발생 여부는 나스닥 시장에 통해서 먼저 알 수 있었다. 그렇지만 향후 발생하게 될 새로운 큰 장은 나스닥 시장이 아닌 일본 시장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울 것이라고 오래전부터 말씀드려왔다.
일본 시장의 도요타 자동차가 직접 세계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고 일본의 금융주 또한 상승 여력이 대단히 크기 때문이다. 2005년 나스닥 시장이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기 힘든 상황에 놓여있을 적에 일본 시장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운 바 있다. 2022년 10월 향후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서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난 후 일본 시장은 가장 앞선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도요타 자동차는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먼저 드러냈고 금융주도 가세하면서 자동차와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제대로 갖추었다. 이런 모습은 일본 시장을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우기 위함인데 큰 장이 제대로 들어섰는지 여부는 흐름을 이끌 일본 시장에서 먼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 점과 관련해서는 2009년 3월 유동성 장세가 중도에 실패를 하고 큰 장을 만들어낸 적이 있었던 나스닥 시장의 행보를 참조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 2011년 10월 작은 반등의 시기 나스닥 시장은 향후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처음으로 드러냈다. 2011년 10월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나스닥 시장은 불과 6개월 뒤인 2012년 4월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그렇지만 준비 과정을 완성한 상태에서 주변 시장이 제대로 따라오지 못함에 따라 다시 나스닥 시장은 털썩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주저앉고 난 후 다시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주변 시장들이 따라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다. 당시 일본 시장과 유럽 시장은 재정위기 문제로 우리 시장을 비롯한 신흥시장은 집단적인 외환위기설로 나스닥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였다. 2012년 3월 첫 번째 준비 과정에서 주저앉은 모습을 보여준 나스닥 시장은 2012년 9월 두 번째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그렇지만 이 시기에도 주변 시장들이 제대로 따라오지 못함으로 앞서의 3월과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주저앉는 모습이 나타났다. 그리고 이후 나타난 세 번째 준비 과정에서 일본 시장과 독일 시장이 상승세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주저앉지 않고 뚫고 올라섰다. 세 번의 노력 끝에 결국 나스닥 시장에서는 큰 장이 들어서는 모습이 나타났고 이를 계기로 나스닥 시장은 본격 추세적 상승세로 전환된 바 있다. 향후 세계 주식시장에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섰는지 여부는 이미 상승세의 전면에 나선 모습을 보여준 일본 시장의 흐름을 통하여 먼저 알 수 있을 것이다. 일본 시장에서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본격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일본 시장에서는 큰 장이 제대로 들어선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현재 일본 시장은 역사적인 최고점이라 할 수 있는 1989년에 38,915포인트에 바짝 접근한 상태이다. 일본 시장으로서는 35년 동안 이를 넘어선 적이 없었던 관계로 38,915포인트 전후로 대단히 강력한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다고 봐야 할 것이다. 이런 강한 저항선을 일시적으로 넘어설 수는 있지만 제대로 뚫고 올라서려면 강력한 상승 동력이 필요하고 제법 긴 시간을 필요로 한다.
현재 일본 시장은 강력한 상승 동력을 갖추고 있는 상태라 시간만 걸릴 뿐 결국 1989년의 역사적 최고점을 제대로 뚫고 올라서게 될 것이다. 일본 시장이 1989년에 최고점을 뚫고 올라서는 상승 과정이 나타날 경우 일본 시장에서는 새로운 큰 장이 들어섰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세계 주식시장의 큰 장을 이끌 일본 시장에서 큰 장이 들어섰다는 것은 세계 주식시장에 큰 장이 들어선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미국의 금융주의 추세적 상승 의지와 일본의 역사적 최고점에 대한 저항 그리고 물가 등을 고려하면 도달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큰 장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더디지만 순탄하게 진행하고 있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일본 시장의 향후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하겠다.